안녕하세요. 건행이 찐이야입니다. 자전거 타면 살이 빠진다고 해서 시작하셨던 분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꾸준히 타긴 했는데 체중이 그대로예요. 하루 삼십 분 이상 탔는데도 변화가 없어요. 왜 그런 걸까요? 오늘은 자전거를 다이어트 목적으로 탈 때 진짜 효과를 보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그냥 타는 것만으로는 절대 안 됩니다. 어떻게 타느냐에 따라 결과는 완전히 달라져요. 자전거는 대표적인 유산소 운동이고 걷기보다 칼로리 소모가 큽니다. 체중 칠십 킬로그램 기준으로 보면 걷기는 삼십 분에 약 백삼십 킬로칼로리를 태우지만 자전거는 약 삼백 킬로칼로리 정도나 소모돼요. 그런데 이 수치는 중강도 이상으로 탔을 때 이야기입니다. 페달을 살살 밟으면서 바람 쐬는 느낌으로 타면 운동 효과는 거의 없어요. 숨이 조금 차고 땀이 나기 시작해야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지방이 연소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강도가 정말 중요해요. 실제로 하버드대 공중보건대학원에서 진행된 연구가 있어요. 중강도로 사십 분 꾸준히 운동한 그룹과 일 분 고강도 운동 후 이 분 회복을 반복한 인터벌 그룹을 비교했는데요. 팔 주 후 결과는 인터벌 그룹의 체지방 감소율이 두 배 가까이 더 높았습니다. 이런 걸 보면 알 수 있죠. 시간보다 중요한 건 운동 강도의 변화라는 것. 그리고 지난번 일본식 걷기인 인터벌 걷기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일정한 속도로 계속 걷거나 타는 것보다 빠르게 그리고 천천히를 반복하는 방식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우리 몸은 자극이 반복적으로 달라질 때 더 많은 에너지를 쓰고 지방도 더 활발히 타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자전거를 다이어트 목적으로 타신다면 이렇게 해보세요. 일 분은 빠르게 전력 질주하듯 페달을 밟고 그 다음 이 분은 천천히 회복하면서 타는 방식으로 육 세트만 반복해보세요. 이러면 십팔 분 정도인데도 심박수가 확 올라가고 운동 후에도 애프터번 효과로 칼로리가 계속 타게 됩니다. 짧게 타더라도 강도를 높이면 한 시간 타는 것보다 효과가 훨씬 좋아요. 그렇다면 공복에 자전거를 타면 더 효과가 있을까요? 아침 공복 상태에서는 혈당이 낮아져 있어서 지방이 쉽게 연소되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근육도 같이 분해될 수 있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공복 운동을 할 땐 너무 오래 타지 말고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만 짧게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운동이 끝난 후엔 단백질이 포함된 간단한 식사를 꼭 챙기셔야 합니다. 지방은 태우되 근육은 지켜야 하니까요. 그리고 운동 루틴 못지않게 중요한 게 바로 운동 빈도예요. 한 번에 몰아서 한 시간씩 타는 것보다 하루 이삼십 분이라도 주 사, 오일 꾸준히 반복하는 게 훨씬 효과적입니다. 몸은 반복되는 자극에 적응하면서 지속적으로 에너지를 쓰는 체질로 변해요. 그래서 얼마나 자주 타느냐가 체중 감량에 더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간과하는 것이 바로 자세입니다. 상체에 힘이 다 빠진 채 허리를 구부리고 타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러면 하체만 쓰게 돼서 전체 대사율이 떨어지고 오히려 허리나 목에 부담이 갈 수 있어요. 허리를 펴고 복부와 등 근육에도 약간 긴장을 주면서 타면 상체까지 자극이 가면서 더 많은 칼로리를 태울 수 있고 통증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자전거를 아무리 열심히 타도 식이 조절 없이는 절대 살이 빠지지 않습니다. 앞서 말했듯이 자전거 삼십 분 타면 약 삼백 킬로칼로리를 소모하는데 운동 후 허기가 져서 빵 하나만 먹어도 바로 초과 섭취해요. 오히려 운동했으니까 괜찮겠지 하는 생각 때문에 더 먹게 되는 경우도 있죠. 이러면 오히려 체중이 늘 수도 있어요. 결국 자전거로 살을 빼려면 세 가지가 함께 가야 합니다. 첫째, 고강도 인터벌 루틴으로 짧고 굵게. 둘째, 꾸준히 자주 타기. 셋째, 식단 조절은 필수. 여기에 바른 자세로 상체 근육까지 함께 사용한다면 더 좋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자전거, 그냥 타기만 해서는 살이 빠지지 않아요. 어떻게 타느냐가 전부입니다. 지금까지 건행이 찐이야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릴게요. 매일 건강하고 따뜻한 이야기로 다시 찾아올게요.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건행!